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143쪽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아멘. 예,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요한복음 1장 35절에 39절까지의 말씀으로 와서 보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한 어떻게 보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기도 하고 또 신약의 첫 번째 사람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이 지금까지 있었던 많은 위대한 신앙인들이 많았지만 그러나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최고의 사람이 누구냐? 세례 요한이라고 말할 정도로 세례 요한은 귀한 사명을 감당했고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고 임박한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단순하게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여 천국에 들어가라, 회개하라고 강력하게 선포했던 사람이 바로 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있었던 것은 광야였습니다. 광야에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또 거듭나기 위하여서 머리를 조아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우리 같은 경우에 광야로 나간다는 것이 쉽지가 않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선포되는 말씀이 그냥 우리를 편하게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독설과 같은 말이에요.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러면서 그런 막 어마어마한 말들을 뿜어내는 존재가 이 세례 요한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의 말을 듣기 위해서 광야까지 나갔다는 것은 놀라운 사람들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 예수님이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하루는 이제 세례 요한의 곁을 지나가게 된 거예요. 그때 세례 요한이 멀찌감치 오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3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바로 옆에 있었던 세례 요한의 제자 두 사람, 바로 요한과 안드레입니다. 요한과 안드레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자신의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을 떠나서 누구를 향해 나가게 되냐면 예수님을 향해 그 길을 따라 나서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졸지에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은 뭘 잃은 겁니까? 자신의 제자 두 명을 잃게 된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제자 요한과 안드레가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도로다라고 하는 자신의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의 말을 듣자마자 그분을 향해, 예수를 향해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던 것이죠. 세례 요한에게서 예수님에게로 발걸음을 옮기게 된 이 요한과 안드레, 그러면 왜 이들은 갑자기 세례 요한을 따르던 이 제자들의 길에서 갑자기 예수님이 부르지도 않고 예수님이 와라고 얘기도 하기 전에 예수님이 좀 나 좀 보자라고 얘기도 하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 나서게 되었는가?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 예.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이 그 세례 요한과 안드레에게 가득 넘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 이 요한과 안드레가 어디까지 나간 겁니까? 광야에까지 나가서 누구의 제자가 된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됐던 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려면 여러분 광야에서 사는 게 기본이었으니까 그만큼 자신의 것들을 내려놓고 세례 요한을 따라갔던 것은 세례 요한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이 많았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부름을 받게 된 예수 그리스도가 앞을 지나갔을 때 사실은 더 이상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내 눈앞에 지나가는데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을 갖고 있었던 이 두 사람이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인 거예요. 왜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있었으니 하나님 나라의 어린 양이 앞을 지나가는데 그냥 가시네, 안녕히 가세요, 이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에게로 발걸음을 옮겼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예수님을 막 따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 보는 거죠. 예수님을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요한과 안드레가 예수님을 막 따르기 시작했을 때 예수님이 이 두 사람에게 다음과 같이 물으십니다. 오늘 38절 말씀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무엇을 구하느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보면서 돌이켜서 그들에게 문 거예요. 도대체 너희는 무엇을 원하느냐? 무엇 때문에 나를 따르느냐? 무엇을 원하기에 나를 따르느냐?
그런데 여러분, 요한과 안드레의 대답이 의외의 대답이 나옵니다. 자, 38절 말씀 계속 읽어볼까요? 시작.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라고 물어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너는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물었는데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아니, 눈앞에 있잖아요, 그죠? 근데 눈앞에 계신 그분을 향하여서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묻는 게 너무 이상하게 들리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같으면 무엇을 구하느냐 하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시겠어요? 예수님이 지금 딱 나타나셨어요. 저 말고 예수님이 여러분들 눈앞에 딱 나타나셔서 무엇을 구하느냐? 기회는 딱 한 번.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해요. 할렐루야. 역시 집사님이에요. 그죠? 우리 황 집사님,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하죠. 여러분들 딱 한 번의 기회가 주셨을 때 무엇을 구하느냐? 금도끼 줄까? 은도끼 줄까? <laughs> 뭘 구하느냐? 여러분들 뭘 구할까요, 여러분들? 인생의 절호의 기회 아니겠어요? 무엇을 구하느냐? 그러면 구하는 거 다 주실 것 같은데 지금, 그죠? 와, 이 기회를 놓치겠어요, 여러분들? 뭘 구하시겠어요? 이것도 구하고 싶고 저것도 구하고 싶을 거예요, 아마. 아마도 이 요한과 안드레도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 가지 대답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 나 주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또 혹은 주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 기적을 맛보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길 원합니다. 나 지금 누구하고 다퉜는데 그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모님이 연로하신데 건강이 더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내가 병들었는데 내 병을 좀 낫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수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닐까요? 있겠죠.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어봤으니 무엇을 원하느냐. 뭐 정말 믿음 좋으신 분이라면 우리 집사님처럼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 것이고, 주님 내 죄의 짐을 덜어주세요. 내 고통을 좀 덜어주세요. 나의 아픔을 좀 치유해 주세요. 수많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나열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요한과 안드레는 그런 얘기 안 했어요. 뭐라고 묻냐면 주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었어요. 주님 어디 계십니까? 오히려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었던 이 예수님의 질문에 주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되묻고 있는 거죠. 또다시 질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 어디 계십니까? 라는 이 요한과 안드레의 예수님께 되묻는 이 질문은요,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질문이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무엇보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요한과 안드레는요, 처음으로 지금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거예요.
물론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설교를 들었을 것이고, 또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에 대한 비밀을 조금이나마 들었을 것이고, 어렴풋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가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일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많이 들었을까요? 제자들이었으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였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 요한과 안드레에게는요, 그걸로 채워지지 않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들은 뭘 체험하기를 원했냐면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 거지? 하나님 나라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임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도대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 것이지? 이 궁금증이 안드레와 요한, 요한과 안드레에게 늘 있었던 거예요. 주님이 어디 계시느냐는 이 질문은 하나님 나라, 그리고 주님, 도대체 당신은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임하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어떻게 만질 수 있는 것이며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까? 도대체 주님은 어디에 계시는 겁니까? 이 말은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궁금증에 대한 이 안드레와 요한, 요한과 안드레의 이 지금까지 너무나 궁금한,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 정말 주님은 어디에 계실까? 이 궁금증이 이런 고백을 낳게 한 거죠. 무엇을 원하느냐? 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근데 주님의 나라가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난 주님을 보고 싶습니다. 근데 주님은 어디에 계시는 겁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 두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주 짧게 얘기하십니다. 39절 시작. 와서 보라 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는지를 묻는 그들에게 와서 보라고만 말씀하십니다. 그저 와서 둘러보고, 그저 그냥 나를 보고, 나를 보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빈들에 나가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광야에서. 나와 보니 알잖아요, 우리가. 그죠? 우리 <laughs> 집사님 오늘, 윤 집사님 오늘 처음으로 가서 밖에서 예배를 드리고 잠깐 저기서 제가 얘기해 드려요. 확실하게 느껴지네. 우리는 9번째 느끼고 있는데, 물론 뭐 코로나 때 우리가 2년은 못 나갔고 7번째인가요? 어쨌든 그러니까 확실하게 한번 딱 보면 느껴지죠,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와서 보라는 말은 그저 둘러보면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거창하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너희의 십자가를 져야 된다. 사명을 감당해라. 이것을 봉사해라. 이것을 헌신해라. 이것을 해라. 저것을 해라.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는 도대체 어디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이 요한과 안드레를 향해서 그냥 와서 봐라. 예수님은 그저 두 사람을 초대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원하여 예수님이 계신 거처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게 전부였어요. 예수님과의 첫 만남이 그게 전부였다는 거예요. 주님 어디 계십니까? 와서 보라. 이게 끝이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뭔가 거창한 이야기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 후에 이들은 예수님의 12사도가 되어서 복음의 최전선에서 자신의 인생을 드리며 순교도 마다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귀한 믿음의 사도들이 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목숨 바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던 이 두 사람의 시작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됐느냐? 그저 주님을 와서 본 것이 전부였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와서 본 것. 예, 와서 본 것이 전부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와서 본 것이 전부였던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우리 오늘 본문 39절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아멘. 그들은 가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거처하시는 곳을 두 눈으로 보았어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땠을까요? 저는 여기서 우리의 상상력이 좀 동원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어린 양, 하나님 나라의 메시아. 여러분, 그분은 어마무시한 분이시잖아요. 예수님이 여러분들 무슨 뭘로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이 어마무시한 분이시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본체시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 양이시라고 지금 소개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이들이 따라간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본체이신 메시아이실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따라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처하는 곳은 어떠셨을까요, 여러분들? 헤롯의 궁전만큼 화려했을까요? 아니면 우리 집만큼이나 괜찮았을까요, 여러분들?
어쩌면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다고 말씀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이 사시는 집이 어떤 집인지 우리가 제대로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 사시는 거처하는 그 집이 지금 예수님의 집인지도 모르겠고 어떤 곳인지도 지금 나오질 않아요. 그저 그냥 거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예수님이 거처 가신 곳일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그곳을 바라보며 둘러봤죠? 계신 곳을, 계신 데를 보고 봤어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웬만하면 감동받을까요? 실망할까요? 웬만하면 감동받을까요? 실망할까요? 와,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가 되시는 분 메시아이실 텐데 굉장히 겸손하시네. 이런 데서 사시다니. 그러면서 그 겸손함에 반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주님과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 제자들 두 사람은요, 와서 보는데 그 예수님의 거처를 본 거예요. 흠모할 만한 것도 없고 무엇인가 대단해 보이는 것도 없고, 아니 사는 모습을 보니까 누구랑 똑같아요 지금. 요한이나 안드레나 나나 그 사람이나 달라요? 같아요? 뭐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메시아? 이분이 하나님 나라의 어린 양? 에이, 세례 요한이 잘못 봐도 한참 잘못 봤네. 아유 됐어, 나 가겠어. 충분히 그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니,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만 본다면, 세상의 눈으로 와서 본다면 예수님 여러분 흠모할 만한 것도 없고 따를 만한 가치도 별로 없어 보이고요. 예수님 사랑할 만한 것도 별로 없어 보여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이 두 요한과 안드레 제자는 예수님이 계신 데를 와서 보라는 예수님의 초대장을 들고 예수님 계신 데를 와서 둘러보고 나서도 그날 이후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건 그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하든, 설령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 우리가 주 계신 곳에 와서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주의 영광이 드러나는 장소가 되어지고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엇인가가 이루어져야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라고 얘기를 해요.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질 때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아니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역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그 얘기를 드렸어요. 제가 이 목에 갑상선에 혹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초음파를 하고 갔어요. 엊그제 이제 금요일 날 갔던 거죠. 근데 금요일 날 가서 이렇게 초음파를 하고 왔는데 우리 초음파하는 선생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아, 이거는 깨끗합니다. 괜찮습니다. 그 1년에서 5개월, 6개월에서 1년 정도 시간 동안에 그저 그냥 한 번씩 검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에 또 이제 진료를 받아야 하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거 없습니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나오는데 그 앞에 있는 간호사 선생님들이 뭐라 그러냐면 저보고 축하합니다 그래요. 예. 이 혹 검사하러 들어갔다가 시침도 안 하고 그냥 나온 거예요, 저는. 근데 저희 집사람이 나중에 물어요, 저한테. 괜찮았어? 묻더라고, 저한테. 그냥 좀 마음이 떨리지 않았어? 그렇다고 제가 그냥 씩 웃었어요. 뭐 그냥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 정말로 저는 안 떨렸거든요. 두렵지 않았거든요. 정말로 감사했거든요. 그죠? 뭐 주님이 하시는 일이시니까 주님께 감사한 것뿐이 없었어요, 그냥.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제가 그 검사를 하기까지 어떡하지? 이게 만약에 이게 거시기면 어떡하지? 하면서 계속 일주일 동안, 2주일 동안 두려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막상 검사를 하고 나서 아무것도 아니네 하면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야 됩니까? 아니면 그동안 주님의 약속은 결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끝나는 것인데 그동안 내가 그걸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떨고 있었던 것을 회개해야 할까요? 목사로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감사해야 될까요? 없으니 감사합니다. 괜찮으니 감사합니다 해야 될까요? 아니면 두렵고 떨었던 것, 주님 의지하지 못했던 것, 그러면서 무서워했던 것 회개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두려워했다면 정확하게 얘기해 보세요. 그렇죠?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어떠세요? 왜 두려움에 떨고만 계세요? 왜 그냥 아파하고만 계셔요? 왜 하나님 믿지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주님 의지하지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에게 어떤 결말을 주실지 아직 모르시잖아요. 어떤 새 일을 나타내실지 모르시잖아요. 근데 왜 두려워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만약에 주님이 나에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그때 가서 감사하다고 말씀하실 거예요? 두려워 떤 것은 어떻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감사만 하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냥 주님을 와서 보세요. 그냥 그저 주님을 의지하세요. 이것이 전부예요. 주님 우리에게 초대장을 보내실 때 뭐라고 대단한 걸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그냥 와서 봐. 나의 모습을 봐. 그냥 나와 함께 있자. 이것이 전부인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부터 무엇이 생기시기 시작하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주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빈들에서부터 그렇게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오직 예수 바라본 거 아니에요? 오직 예수로 충분했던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이제 더 앞으로 무엇을 바라봐야 될까요? 더 예수 바라봐야죠. 더 예수 의지해야죠. 더 예수만 충분합니다라는 고백을 해야죠. 주님은 우리에게 초대장을 보내신 거예요. 광야에서 와서 봐라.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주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한 겁니다. 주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초대장을 보내셔요. 와서 보라. 아니, 주님 뭔가 준비되었어야죠. 나를 초대하시는 거 아닙니까? 주님 나에게 뭔가 주시기 위해서 나를 초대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저 주님 만나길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는 인생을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 의지하는 인생 원하시는 거죠. 주님 어디 계십니까? 와서 봐라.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 와서 봐라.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떤 특정한 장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야 하는 곳이 어디든 그곳에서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그곳이 바로 초대장이 펼쳐진 곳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와서 보시라는 건 어떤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상황이 아닌 거예요. 어느 곳이든 어떤 곳이든 무엇을 하든 그곳에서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주님과 함께하기만 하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제자가 세례 요한에게서 떠났어요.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쉽지 않은 일일 수 있어요. 인정이 있죠, 그죠? 어떻게 그렇게 싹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수많은 것들을 우리의 삶을 붙잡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인정과 사정들이 붙잡아요, 우리를. 인정 때문에, 이 사정 때문에, 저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주님이 와서 보라고 하시는, 주님을 보라고 하는 이 주님의 초대에 수없이 많은 것들이 끌리고 있는 거예요. 결연하게 끊어내셔야 됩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늘 따라합시다. 믿음은 태도이다.
믿음이 태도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삶의 믿음이 왜 태도냐? 믿음이라는 것은 이쪽을 방향으로 가다가 돌이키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 태도의 변화가 없이는, 돌이키는 태도의 변화가 없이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저 믿음은 관념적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변화인 거예요. 태도의 변화. 와서 봐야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올 한 해 놀랍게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새 일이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와서 보십시오. 어디든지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곳에서 내가 처한 그 눈물의 상황, 한숨의 상황, 아픔과 고통의 상황, 어떤 상황이든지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초대장을 보내시는 겁니다. 얘야, 이곳에서 주님을 바라봐라. 그때 우리는 모든 걸 뒤로 하고 떠나야죠. 인정이든 사정이든 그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주님 음성만 따라서 주님을 바라보는 자리로, 주님을 의지하는 자리로 나아가시기만 하면 그 후의 삶은 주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오후 예배 설교가 조금 길었던 거는 용서해 주십시오. 오전에 설교가 워낙 <laughs> 짧아, 제가 보니까 한 6분, 7분도 안 돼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합시다. 올 한 해 저는 감사한 것 중에 하나는 그래요. 우리 교회가 1월 달에 개척을 한 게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랑 아까 전에 저희 전도사님이랑 차 타고 오면서 그랬어요. 아, 너무 추워가지고 우리 날짜를 좀 옮길까? 우리 3월 달에 우리가 설립 예배를 드린 날이 있잖아요. 우리 설립 기념주일이 아니고 우리 여기서 설립 예배를 드린 날이 있어요. 3월 달 마지막 26일쯤 되는데 그날로 그냥 뭐 또이또이 옮길까? 그 생각하다가 그래도 1월 달에 이렇게 찬바람 쌩 맞고 들어와서 정신 바짝 차리고, 그죠? 정신 바짝 차리고, 아 그렇지, 우리 누굴 바라봐야 되느냐? 예수를 바라봐야 되는구나. 정신을 딱 차리고 우리의 태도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세우고 시작하는 게 은혜가 된다. 그래서 내년에도 <laughs> 제가 유혹될 때 여러분들이 저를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목사님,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목사님, 올해도 나가셔야 됩니다. 아니 되옵니다. 저를 이렇게 다그쳐 주시고, 우리 내년에는 10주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고요. 주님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초대장을 보내시고 계세요. 와서 봐라. 주님 어디 계십니까? 어느 곳이든 와서 보라고 하는 그 자리에 내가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그런 말들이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어떤 시험이 다가와도 내가 주님 앞에 이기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만약 기도하는데 주님의 응답은 뭘까요, 여러분? 시험이 안 오는 게 응답이 아니죠. 어떤 시험이 다가와도 이기게 해주십시오라고 했으면 시험이 다가오는 게 응답인 거예요. 근데 그 시험이 다가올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지를 주님이 우리에게 보시는 거죠. 내가 주님 감사하길 원합니다라고 얘기한다면, 고백한다면 여러분들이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을 주님이 허락해 주셔야만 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하면 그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일들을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어쩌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와서 보라라는 이 말은 우리의 삶에 다양하게 펼쳐져 있는 수많은 일들 속에 주님이 거기서 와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을 보라는 것이죠. 이곳에 와봐. 너의 삶의 그 아픔과 눈물 속에 이미 나는 와 있단다. 너가 그렇게 한숨을 짓고 힘겨워하고 있는 그 순간에 여길 와봐. 난 거기에서 너와 함께하고 있어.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초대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함을 고백하시기만 하면 돼요. 오늘 이 시간에 말씀 생각하시고 한 주간 그리고 또 한 해 동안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동행하길 원합니다. 내 삶의 자리가 어떠한 자리든 주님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